최근 가수 박지현이 KBS, SBS, MBN과 손잡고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대규모 솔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박지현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그의 화려한 컴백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박지현이 대형 방송사들과 협력하여 준비한 것으로 그 규모와 화려함이 예고되면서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잠실 종합운동장은 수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경기장으로 박지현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의 무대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과 열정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다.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그동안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자리이기도 하기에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고 밝혔다. 그는 또한 팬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모든 디테일을 신경 쓰고 있으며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다양한 퍼포먼스와 특별 게스트의 등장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번 콘서트에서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미 콘서트 티켓을 손에 넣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번 공연이 얼마나 큰 인기를 끌 것인지가 벌써부터 화제다. 박지현의 콘서트 준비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기대와 설렘을 드러내고 있다. 많은 팬들이 이번 콘서트는 반드시 참석해야 할 공연이다. 박지현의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없다. 는 반응을 보이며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박지현에게도 그리고 그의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이다. 박지현은 이번 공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퍼포먼스를 한층 더 끌어올릴 계획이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노력이 어떻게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지 팬들과 대중은 그의 다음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의 대규모 솔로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음악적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앞둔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이 무엇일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잠실 종합운동장으로 향하고 있다.